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육면체를 세 꼭지점 B, D, G 여기 여기 여기네. G를 지나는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입체도형에 대해서 면의 개수. 이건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 그냥.
네.
이거 쑥 자르면 되잖아. 이건, 이건 평면으로 자를 수 있죠. 그죠? 그 면의 개수의 합이다라고 했는데 앞에 거 튀어나오는 게 뭘까? 삼각? 뿔 나오겠지. 앞에 거 튀어나온 거 삼각 뿔 나오겠죠? 이해 갔어요?
아, 네.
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건 밑면은 사각형, 윗면은 삼각형 모양으로 잘려버리겠지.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? 면의 개수 한번 해볼게요. 안쪽에 있는 것부터 면의 개수 한번 해봅시다. 밑면 하나, 윗면 하나지. 맞아 안 맞아? 옆면 몇 개야? 네 개지. 그럼 총 몇 개? 여섯 개 나오겠네. 그 다음에 앞에 거 삼각뿔은 밑면 하나, 옆에 세 개지. 그럼 총 몇 개? 네 개 나오겠다. 이거 이렇게 자르는 거 맞아? 비디지? 정육면체?
맞습니다.
비디지.
면의 개수요?
비디지. 비디지. 면의 개수. 잠깐만. 뭔가 좀 의심스러운데?
의심스럽습니다. 음.
하나, 둘, 세 개, 네 개. 뒤에 앞에 거 나오는 삼각기, 삼각뿔은 네 개. 위에 거 하나, 밑에 거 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. 아, 잘라졌을 때 단면 큰일 날 뻔했네. 잘린 단면도 있네. 여기 잘 봐봐. 앞에 나오는 뿔은 네 개인데 뒤에 남는 거 봐봐. 남는 거는 요거 하나 있죠. 요 위에 뒤에 요 윗면 하나 있죠. 밑에 면 하나 있죠. 옆에가 몇 개 있어? 삼각형 하나, 뒤에 사각형 하나, 여기 사각형 하나, 요 삼각형 하나, 이게 네 개잖아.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잘린 단면이니까 여기 전체적인 삼각형 있, 있잖아. 그럼 하나 더 해줘야지. 이해가? 밑에 하나, 또 밑에 하나, 옆에 네 개인데 여기 잘려져 있으니까 이거 하나까지. 그래서 몇 개? 칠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다.
역시.
음.
스무 개예요?
어, 열한 개. 열한 개 해야 돼. 열한 개. 열한 개, 열한 개. 열한 개가 맞아. 어, 다 확인하고 얘기하는 거야. 뭔가 이상해갖고, 선생님. 여기 잘라줘야 돼. 그 다음 꼭지점의 개수의 합. 꼭지점 개수의 합.
네.
꼭지점 개수의 합은 이렇게 잘랐을 때 뿔부터 얘기해 봅시다. 뿔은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네 개죠?
네.
꼭지점. 그 다음 안쪽에 남아있는 건 위에 세 개, 밑에
이것도 열한 개인데?
네 개,
네 개죠. 그리고 있어 없어?
여섯, 일곱 개.
없죠. 그럼 몇 개?
열한 열한.
일곱 개. 이것도 열한 개. 그 다음 모서리 개수. 뿔부터 얘기합시다. 모서리 뿔은 몇 개? 삼, 삼이지.
여덟, 아,
삼, 삼. 뿔부터.
열두 개. 아, 뿔부터요?
어, 어, 삼, 삼. <laughs> 몇 개야?
몇 개?
여섯 개.
여섯 개. 어, 여섯 개.
여섯 개로 알고
여섯 개, 다섯 개로 들었어. 그 다음 안쪽 거 얘기해 봅시다. 안쪽 거 얘기해 보면 모서리야. 위에 몇 개 있어?
세 개.
세 개,
그 다음 옆에 몇 개 있어?
세 개.
아니지. 아니, 옆에란다.
네 개,
밑에 몇 개 있어? 네 개 있겠지.
네 개. 아, 이거야.
이해 가냐 안 가냐? 그 다음에 세 개, 네 개야. 도와줘. 하나, 둘, 그 다음에 몇 개 있어?
네. 왜?
여기 세 개 있겠지. 네 개, 다섯 개 있겠지.
네.
여기까지 이해 가냐 안 가냐? 그럼 몇 개냐?
열두 개.
열두 개냐? 감사합니다. 요렇게 나온 거야. 십일, 십일, 십팔 요렇게 나와야 되겠네. 이거 열한 개 맞아.
네.
어, 열한 개라고 했는데 틀렸다 그래서? 어, 그럼 채점이 아마 답지가 잘못 나왔거나 채점이 잘못됐어. 열한 개 맞아요.